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A는 일, 이, 삼, 사, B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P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P는 A랑은 공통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뭔가 P에서 B를 뺐더니 없다. 아, 이 부분은 B가 크다라는 이야기겠죠. P가 B의 부분 집합이다 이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P에 대해서 모두 원소의 합이 이십팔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A를 구하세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P는 B의 원소 중에 가지고 있을 텐데 가에서 보면요, A 중에서 두 개 가지고 있다라고 하죠. 그럼 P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P는 일, 이, 삼, 사 중에서는 두 개만 가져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오, 오, 육, 칠, 팔 중에서는 아무거나 뭐 다 가져와도 되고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써먹을 수 있는 힌트가 뭔가 보니까 합이 이십팔이라 그러죠. 합이 이십팔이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 육, 칠, 팔 이걸 다 더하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 어, 이십육인가요? 요거 합은 이십육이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요 부분에서는 두 개만 가져온다라고 했고, 그러면 이 아무거나가 도대체 얼마나 몇 개나 가져왔는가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두 개만 가져왔을 때, 두 개만 가져왔을 때 최소가 되는 것은 일, 이를 가져오는 경우고요. 가장 큰 것은 삼, 사를 가져오는 경우죠. 이거는 합이 삼인 거고 이거는 합이 칠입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합, P의 합이 이십팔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두 개 가져오는 게 삼인 경우, 칠인 경우 사이에 존재할 테니까 합이 이십팔이면 그러면 오, 육, 칠, 팔에서는 도대체 뭐를 가져왔을까요? 어, 오, 육, 칠, 팔 여기에서 가져오는 합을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서 제일 작게 가져올 때 최대치가 되겠죠. 최대 이십팔에서 삼을 빼니까 이십오라는 합인 것 같고, 칠을 가져오게 되면 어, 최소로 이십일을 가져와야 됩니다.
자, 일, 이, 삼, 사 두 개 중에 일, 이를 가져오는 가장 작게 삼을 가져오면 합이 이십팔이니까 얘네들 중에서는 삼을 가져오면 이십오. 제일 많이 가져와 버리면 합이 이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일을 가져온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져오는 범위는 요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 사이에. 이십일에서 이십오죠. 자, 그러면 합이 이십육이랬는데요. 이 합이 지금 이십육인데 이십육에서 뭐를 빼면 이십오가 됩니까? 일, 일이 없잖아. 아, 그럼 이십오는 불가능하죠. 그러면 가능한 것들, 어, 여기다 적을까요? 이십육에서 제일 작은 거 빼봐야 오죠. 이십일. 이십일은 가능합니다. 다른 거는 불가능하죠. 여기에서 뭐 사를 빼가지고 이십일을 만든다거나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음, 최소가 되는 이십일을 가, 어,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오를 빼서 이십일을 만들 수밖에 없고요. 그럼 자동적으로 여기에서는 뭐를? 삼, 사를 가져오는 경우겠죠. 그래서 P는 어떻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일, 이, 삼, 사 중에는 뭐를 가져오고 삼, 사를 가져오고 오, 육, 칠, 팔 중에서는 뭐를 가져오겠다? 오를 제외한 육, 칠, 팔을 가져온다라는 거죠. 자, 헷갈리면 이 부분 다시 해볼까요? 어, 오, 육, 칠, 팔에서 가져오는 범위가 뭐다? 이십오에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렇게 가능한데 이십육에서 도대체 뭐를 빼면 이십오가 될까? 이게 불가능하잖아요. 이십사는 이를 빼야 되는데 이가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빼가지고 이십삼이나 이십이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십일은 된다. 뭐를? 오를 안 가져오면 된다라는 거니까 아, 아, 이 아무거나가 뭐다? 육, 칠, 팔을 가져왔구나. 육, 칠, 팔을 가져왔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십일이 되기 위해서는 뭐를? 삼, 사를 가져와서 여기서 칠을 메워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삼, 사를 가져온다라는 거고. 해서 결론적으로 P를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죠. 삼, 사, 육, 칠, 팔이다. 자, 그럼 답이 뭡니까? P에서 A를 빼세요. A는 일, 이, 삼, 사인데요. 그럼 요거를 빼면 남는 건 이거죠. 그래서 P 마이너스 A는 육, 칠, 팔이다. 이거 세 개 곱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세 개를 곱하면 삼백삼십육이 됩니다. 답은 삼백삼십육.